안녕하세요. 부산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 지난 시간에 내가 태아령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 그 태아령에 이어서 예, 지금 다시 이제 또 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그때 내가 스물여섯 살 된 우리 딸내미를 내가 육 개월 동안 같이 생활을 했다고 했죠. 어, 근데 우리 이 딸내미가 처음에 왔을 때는 정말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예.
음, 육 개월 동안 데리고 있으면서 내가 기도 정말 빡시게 시켰거든요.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하, 그때는 우리 딸내미를 데리고 있을 때는 하루에 한 시간을 잠을 못 잤어요. 왜냐하면 내가 옆에 항상 데리고 같이 옆에서 누워 있으니까 불 딱 끄고 잠자자 하면 벌써 신호가 옵니다. 부시럭부시럭 부시럭. 이불을 딱 들춰보면 이상하게 변해 있습니다. 음.
어,
그렇게 해서 아가씨 몸에 비구 스님 보고 스님요 하고 부탁을 못한다 애가, 그죠?
네네.
그래서 스님 하시는 걸 보고 배워가지고 내가 이 딸내미 몸에 손을 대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빙의를 이렇게 하면은 빙의를 음, 보낼 수 있구나. 그 공부를 해가지고 그래서 딸내미가 아, 영가가 이래 침입을 해서 표적을 주면 그걸 다 이렇게 쳐서 보내고 했는데, 그래 하다 보니까 잠자자고 누워 있으면 한 시간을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절이니까 어떤 사람이 안 오겠노, 그지요?
네,
어, 많은 신도들이 다녀가면 다 이렇게 영혼들이 따라다니는 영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 영혼들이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이 아이한테 다 표적을 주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 자체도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음,
자자고 불을 탁 끄고 이불을 딱 덮으면 몸이 막 이상하게 움직이고, 어, 그래서 보면은 눈도 이상하게 되어 있고 막 표정도 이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또 그 빙의를 어, 보내고 보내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육 개월을 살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나도 처음에 절에 가가지고 다 이 스님이 천도재 한다고 뭐 영가가 어쩌고 어쩌고 뭐 뭘 뭘 드시고 어쩌고, 나는 뒤에 앉아서 가만 볼 때 참 저 스님 웃긴다. 아무것도 없는데 뭘 먹으라 하노. <laughs> 어, 누구 보고 저라노 했는데 정말 이 귀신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고 인정도 안 했는데, 우리 이 딸내미가 있음으로 해서 이 아이를 통해서 빙의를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음.
이것은 학문으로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어디 가서 배워온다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 말입니다. 같이 생활을 하면서 이 아이 몸에 아 귀신이 들었다 싶으면 아 그래 이 귀신을 보내야지 하고 막 기도를 하고 손을 대다 보니까 육 개월에 하루에 수십 번을 하게 되다 보니까 정말 사람을 이렇게 보면 아 저 사람한테는 어떤 귀신이 있구나 그런 것을 자연스럽게 터득을 하게 되더라 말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이 아이가 한 번씩 가다가 막 애기짓도 합니다. 어, 막 아이같이 팔짝팔짝 뛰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아주 그냥 조순한 어, 그, 어? 여인같이 대청소도 하고 깨끗하게도 하고 어떤 때는 막 개구지게 뭐 떡볶이 해주세요. 무슨 과자 사주세요. 막 그래 합니다. 어, 그렇게 하다가 엄마가 오시잖아.
네.
자기 엄마가 딱 오시면 딱 품에 안 낍니다.
태아령이라서 그런가요?
그렇죠.
어,
안 끼가지고 이 손을 이렇게 해갖고 손을 막 빨고 있습니다.
음,
응. 그러면 엄마가 그 모습을 볼 때 어떻겠노? 가슴이 찢어지잖아.
음, 네.
응. 그 태아령은 이미 자, 그 엄마로서는 다 생각에서 벗어나가 있었는데 이 딸내미로, 딸내미가 스물여섯 살까지 살면서 얼마나 고통스럽겠노 하니까 엄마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노. 그래갖고 손가락 빨고 막 엄마 가슴에 파묻혀가지고 눈은 탁 애기 눈이 됩니다. 엄마하고 눈을 맞추려 합니다. 눈을 맞추고 이 손가락을 빨고 있으니 엄마가 그 모습을 볼 때 어떻겠노?
억장이 무너질 것 같아요.
그죠?
예.
엄마가 하염없이 웁니다. 하염없이 눈물 흘립니다. 그러면 손가락 빨면서 눈물 닦아줍니다. 음.
음,
그런 모습을 그 당시에 어, 저한테 다니던 우리 보살님들이 많이 봤습니다. 정말 가슴이 아파서 못 봅니다. 예. 그런데 또 어떤 일이 있냐면 내가 기도를 막 시키면 절을 많이 시키는데 처음에 삼백 배, 오백 배, 천 배, 삼천 배까지 시켰어요.
예.
그러면 혼자 시키면 절대 안 됩니다. 옆에 서가지고 목탁을 들고 같이 하나 절하고 둘 또 절하고 이렇게 해서 기도를 하게 되는데 기도하는 과정에도 침범을 합니다.
아,
스님 돼서 죽겠다.
씨발 그만하자. 어, 못하겠다.
아, 절을 하면서도요?
네, 너무 신기하잖아, 그죠? 절을 하면서도 귀신이 침범을 해가지고 욕합니다.
음,
못하게 합니다. 뛰어나가자 합니다. 그럼 이 아이는 뛰쳐나갈라 하고, 그럼 내가 또 붙들고 앉아가지고 또 얘기하고 또 기도시키고 정말 빡시게 빡시게 기도를 합니다. 음. 그렇게 그렇게 기도를 하고 밤에 잘 때 옆에 또 이렇게 또 손을 잡고 누워서 잡니다. 그러면 자다가도 열두 번도 더 깨어납니다. 음. 험한 귀신이 다 들어옵니다. 정말 사람 몸이라서 사람의 영혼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모든 영혼은 다 들어오더라 말입니다. 예. 그런데 또 한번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아, 내가 어릴 때, 내가 유년 시절에는 아팠던 기억밖에 없거든요. 어, 초등학교 다닐 때도 내 아파갖고 초등학교 육 년 동안 삼분의 일도 학교를 못 다녔으니, 예, 내 쓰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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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가 깨어나고 막 그랬는데, 내가 왜 그랬는지 그것이 어느 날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어, 예,
그래서 어, 내 동생이 천도재를 참 많이 하거든요.
네,
일 년에 보통 뭐 많이 할 때는 네 번, 다섯 번도 합니다. 음.
예,
그래서 그날 또 천도재 날을 딱 받아놨는데 장을 다 박고 법당에 준비를 싹 해놨어요.
예.
근데 이제 내일이면 동생이 올 건데 오늘 저녁같이 내가 이제 이 딸내미 보고 물어봤어요. 삼촌이 천도재 한다고 나를 받아가 다 해놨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다 오셨나? 이러니까 네, 다 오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아, 몸에 깃들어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 딸내미가 영가들하고 교류가 되니까 대화를 합니다.
예, 예, 음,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한번 물어보자. 스님이 어릴 때 참 많이 아팠다. 책가방이 무거워서 들고 다닐 수가 없었고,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우리 언니, 그러니까 우리 형부가 운동화랑 옷을 사준 것이, 그것이 운동화가 닳지를 않아가지고 <laughs> 몇 년을 신고 다녔는데 도대체 내가 왜 그렇게 아팠을까?
음,
나는 그 원인이 알고 싶다. 그랬더니 그러는 거예요. 그때 그 아이가 나보고 엄마 엄마 했거든.
네,
엄마, 어, 언니야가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어,
그러면 한번 물어보자. 그 저한테 쌍둥이 언니 오빠가 있었는데 오빠는 태어나가지고 빨리 바로 돌아가셨고 죽었고, 그 다음에 언니가 다섯 여섯 살 때 갔어요.
예, 네, 네,
내가 딱 사진을 한 번 봤습니다.
우리 아버지 책상에서 사진이 있는데 하얀 드레스를 입고 꽃모자를 딱 썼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아버지 보고 아버지 이 아이는 누굽니까? 물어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어, 그 언니가 있었다. 그 말씀만 해주셨는데 그 뒤로 그 사진을 내가 못 봤는데 내가 아파서 쓰러지면 그 아이가 내 방에 싹 들어옵니다.
네.
들어오면 내가 정신을 잃어요.
예.
정신을 잃으면 보통 뭐 사 일, 오 일 못 깨어나고 있다가 또 그 과정에서 이 아이가 싹 문을 열고 나가면 내가 정신을 차리더라 말입니다.
음. 예.
그래서 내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그럼 뭐 언니네 그러니까 맞다는 거예요. 쌍둥이 언니가 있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나는 언니 이름도 모른다. 내일 천도재를 하려 하면 언니 이름을 올려야 되는데 언니 이름이 뭡니까? 물어봤어.
예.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하는 말이 아이 촌스러워서 말 안 할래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님 너무 죄송합니다. 지금은 스님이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전부 엄마 아빠 다 해가지고 어? 저 관세음보살님 세계에서 살고 있는데 지금은 괜찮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도 언니 이름을 알고 싶다. 언니 이름이 뭡니까?
네.
물어봤어.
예.
그랬더니 우리 언니가 그래요. 웃으면서 경자 이러는 거예요.
예.
나는 경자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봤지.
음.
그랬는데 다음날 지금 우리 팔십네 살 된 언니가 오신 거예요.
네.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봤지. 언니 우리 그 쌍둥이 언니 이름이 뭔가요? 물어보니까 아이고 우리 스님은 모르지. 경자다 이러는 거예요.
아이고야.
엄마야 소름이 호사 끼치는 거야.
네.
내가 어저께 그 언니를 만났는데 물어보니까 경자라 합디다. 어.
어.
그런데 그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내가 엄마 뱃속에 잉태를 했을 때 내 몸에서 같이 내가 같이 태어난 거예요. 그 언니랑.
음.
응. 내가 태어나서 죽었다고 밀쳐놨는데 숨을 꼴딱꼴딱 쉬더라 했거든. 어.
네.
그래서 내가 그 언니로 인해서 몸이 그만큼 아팠다는 거. 그게, 그게 뭡니까?
아.
병이잖아.
예, 예.
내가 아팠던 것이 신병이었다 이 말이지.
아.
그래서 그때 알았죠. 음.
음.
그래서 내가 우리 이 딸내미를 통해서 내가 전혀 몰랐던 세계를 알게 됐고, 어.
음. 음.
그래서 이 딸내미한테 침범이 되는 귀신들이 굉장히 많았다.
음.
사람들이 왔다 가면 꼭 거쳐서 가고, 처음에는 그냥 해서 보내다 보내다가 나중에는 생각이, 아, 내가 보내는 영가들을 표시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 싶어가지고 보낼 때마다 내가 향을 물렸어요. 입에 향불을 딱 해갖고 딱 물려가지고 보내고 보내고 했는데, 어느 날 딱 이제 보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무당이겠죠.
네네. 네.
그런 보살님이 오시게 됐는데 와갖고 나보고 그런 거야. 스님요, 아이고, 이 고을에 접어드니까 온 천지 바짝바짝바짝바짝 향을 물고 다니는 귀신이 너무 많습니다. 이라는 거예요.
아, 되게 신기하네요.
그죠?
예.
그래서 내가 그러면 보살님 어디서 온 귀신들인가 물어봐야 될까 아이가? 안 물어봤나? 이랄게네. 안 물어봤대요. 그래서 내가 어 그러면 다음에는 바짝바짝 향 물고 다니는 귀신 보고 물어봐라. 너가 어디서 왔노? 너가 왜 향을 물고 댕기노? 하고 물어봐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만 그 보살님이 예, 다음에 내가 꼭 물어보고 올게요 이러더라고.
예.
그러고 이제 보살님 다녀갔다가 한 일주일 있다가 이제 왔는데 스님요, 아이고 진짜 웃기네요. 와, 이렇게 스님이 전부 향을 물라고 보냈다면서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맞다 보살. 왜냐뭐 우리 저 딸내미가 너무 빙의를 많이 타기 때문에 내가 계속 이렇게 쳐내는데, 아 어느 날 내가 아 그래 표시를 해보자 싶어가지고 계속 내가 이렇게 어 향을 물려서 보낸다 애가. 그랬더만 입구서부터 쫙 막 바짝바짝바짝바짝 한대요 귀신이.
음,
아 스님 그거 참 생각 잘 하시네요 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냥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래 했다. 앞으로 보고들라 어, 저, 아 우리 저, 저 영가들이 다 정주 스님이 보냈구나 생각만 하소. 어, 그러고 웃었는데 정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냐면 어느 날은 법당에서 이제 다 기도를 하자고 데리고 가 손목을 잡고 딱 갔는데 갑자기 법당 바닥에 탁 엎드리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와, 와 이라노? 이랬더만 고개를 탁 들고 눈을 바짝바짝 해갖고 막 이렇게 살피는 거예요.
예,
와. 그래놓고 아차 싶어가지고 내가 스님을 불렀어.
예,
스님요 잠깐만 와보소. 이래. 스님이 와요. 이래. 이 아가 이래 엎드려 갖고 눈만 바짝바짝 하고 도망가려고 있는데 안 되겠다 스님. 스님 발 아래 서서 내가 머리 위에 서갖고 풀어야 되겠다. 그러고 이제 막 목탁을 치면서 이제 염불을 한다. 근데 웃기는 거는 그 바짝바짝한 눈이 안 없어지는 거야. 자꾸 살펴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내가 머리맡에서 약간 비켜 서봤다.
예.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와 어린이 영화 그 만화 영화 아톰 손 이렇게 하면 쭉 올라가잖아요.
네네네. 예, 예.
딱 그 형태예요. 법당에 딱 엎드려가 있다가 내가 딱 비켜주니까 손을 쫙 뻗치니까는 이 끝에서 부처님 앞에까지 샥 이렇게 샥 미끄러져 가는 거예요.
아, 저절로.
그렇죠?
예, 예, 네네.
기어가는 게 아니고 걸어가는 것도 아니고 손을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샥 가는 거예요.
예, 예.
얼마나 신기하노. 그리고 우리 보살님들이 엄마야 저게 뭔 일이고 저게 뭐고.
그래서 내가 야, 이것도 큰일 났구나. 그렇게 가는 거는 뭐가 그래 가노?
뭔가요?
뱀이 그래 안 가나?
뱀입니까? 아,
뱀이. 어.
짐승도 빙의가 돼요, 사람한테?
당연하죠. 어. 그래 내가 그러잖아. 모든 영혼은 다 들어갈 수가 있다. 어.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해갖고 그때 또 우리 보살님들이 본거 한참 와가 있었거든. 보고 놀래갖고 아이고 스님 희한합니다. 희한합니다. 그래 그런 일도 있었고. 가만히 있다가 방에 누워 있다가 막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기어가가지고 벽에 이렇게 거꾸로 물구나무 딱 섭니다.
아,
물구나무를 딱 서갖고 나를 쳐다본다. 그러면 내가 연필을 발가락에 이렇게 끼워줘봐.
예.
글 씁니다. 글 쓰고 그림 그리고.
아,
그것을 내가 내가 있다가 이사 나오면서 그걸 다 소각을 했는데 너무 신기한 일 많았습니다. 그것을 스님들만 본 것이 아니고 우리 절에 다니는 보살님들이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응.
그런 거 보면 스님 안 무서워요.
무섭지는 안 하고 안타깝지. 스님은 절대 무섭지는 안 하더라고. 하, 이걸 어떻게 해갖고 빨리 밝혀줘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그 생각을 많이 하고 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이 딸내미가 정말 고생고생 말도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은 또 우리 보살님이 뱀 영혼도 들어갑니까? 하셨잖아.
예.
이런 뱀 덩어리가 우리 딸내미 몸에 들어간 거예요. 음. 그래갖고 이 뱀 덩어리를 풀어내는데 이박 삼일 동안 정말 고생했습니다. 내가 혼자서 풀어낸다고 하다가 안 돼갖고 우리 스님 방에 노크를 했어요. 스님요 도와주소. 내가 혼자 너무 힘이 들다 이렇게 스님이 주무시다가 놀래갖고 무슨 일입니까? 이러는 거예요. 내가 보기 이 딸내미가 낮에 그 보살님이 내삐리고 간 뱀 덩어리가 들어갔는가 보다. 그 낮에 그런 인연이 있었거든.
음, 예, 예, 예,
저번에도 내가 이제 다 방송을 했는데 이 뱀 덩어리가 이만한 게 들어갔는데 하나두나 푼다고 풀리겠나. 그날 또 어쨌나 뭐 내 동생이 꼭 이렇게 한 달에 한두 번 내려오면 일박 이일, 이박 삼일 절에 있다가 기도하고 그래 가는데 그날 또 이제 내려온 날이야.
예.
그렇게 딴 데 방이 없으니까 컨테이너 방에서 이제 딸내미가 눕고 내가 눕고 동생이 눕고 이제 쭉 이렇게 잔다. 잔다고 누워갖고 아이고 이제 누워 자자 내일 또 일찍 일어나야지 그러면서 이제 불을 딱 껐는데 조금 있으니까 이불이 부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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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음,
이게 뭐지요? 불을 딱 켜서 보니까 몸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네. 뱀처럼.
어.
예.
딴 때는 그냥 부시럭부시럭 하는 아이가 몸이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아이고 이게 뭔고 싶어가 불을 딱 해갖고 이불을 딱 드시니까 혓바닥은 입에서 마음대로 돌아가고 있고 눈은 요만한 백눈이 돼가 있고 몸은 막 움직이는 거예요. 아이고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걱정이잖아. 그죠?
예.
그래가지고 탁 목탁을 두고 탁 하는데 이런 덩어리가 한 마리 두 마리가 이래 되겠나. 수백 마리가 감겨 있는데.
아,
그래갖고 내가 네 시, 다섯 시까지 풀다가 풀다가 힘이 들어서 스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스님한테 요청을 했는데 스님이 오셔갖고 이제 같이 팍 푸는 거야. 우리 동생이 너무 놀래갖고 스님 뭡니까? 이러는 거예요.
예.
얘한테 뱀이 들어갔다. 예? 깜짝 놀라는 거야. 그러니까 동생이 절에 오면 너무 편하다고 오는데 쉬러 오는데 날밤을 꼬박 세웠다 아이가.
네.
어. 그래갖고 이제 보고 그 다음날로 이제 올라가고 우리는 이박 삼일로 계속 풀었는데 결국은 풀기는 다 풀었는데 나중에 엎드려 놓고 이, 어, 골반 대퇴부 쪽에 뱀이 딱 거기 찡겨갖고 뱀이 안 빠지는 놈이 있는 거야. 그거를 뺀다고 죽비를 들고 아이 허벅지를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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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친 것이 나중에 이박 삼일로 지발 어찌 되겠노.
예.
새까만 거야 허벅지가. 하, 그걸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노. 그래서 내가 아이고야 야 어쩌노. 내일 모레 추석이면 네가 집에를 가야 되는데 집에 가면 엄마하고 목욕도 가야 되는데 이래갖고 네가 어찌 가겠노. 큰일 났다 이래. 스님 괜찮아요. 엄마도 다 아십니다. 이해하십니다. 물론 이해는 하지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노. 그래갖고 파스를 다 붙이고 막 했다. 하, 그래가 그 덩어리를 정리를 다 하고 나니까 얼마나 가슴이 홀가분하고 시원하던지. 어. 그래갖고 그 정리를 다 해주고 그래가 추석에 이제 집에 갔다 왔어요. 그래 엄마가 아이고 이 스님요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 아이가 이 정도 같으면 스님은 날밤을 얼마나 많이 샜겠노. 아이고 너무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스물여섯 살 문 아를 바로 만들어놔야 지 길을 바르게 갈까 아이가. 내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어. 그렇게 하고 그래가 이제 산을 또 이제 천성산에 기도를 하러 올라간다. 올라가면 한 여섯 일곱 명이 쭉 줄을 서서 가는데 항상 내 앞에다 세우고 갑니다. 길을 가다가 보면 땅바닥에 발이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 처자가요.
어, 이 딸내미가 왜 안 떨어지노? 산에 가면 뱀 영혼이 얼마나 많겠노? 붙들고 안 놔주는 거야 얘를.
그러면 우리 동생이 쳐다보고 스님 와 그렇습니까? 뱀이 발을 붙들고 안 넣어준단다. 그래 또 그걸 또 그 자리에서 풀어가지고 또 데리고 가고 데리고 가고 정말 고생 많이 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정주 스님이 빙의 박사가 되더라 말입니다. 아무리 바보라도 와 박사가 안 되겠노? 그럼 죽어야지. 그것도 모르면. 하루에도 수십 번을 해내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딸내미는 조금만 이상하면 막 스님 스님 부르다가 안 되면 엄마 엄마 부르고 난리 납니다. 응. 그렇게 해서 또 풀어주고 풀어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 딸내미가 육 개월을 있으면서 정말 고생 많이 하고 정말 기도 많이 하고. 그런데 이 딸내미 이모부가 스님이라. 음.
어,
그래서 나한테 오기 전에 이모부한테 갔는데 이모부가 뭐라 하셨나 하면 작은 절에 가서 스님 시붕이나 하고 살아라.
예.
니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하셨는 거라.
음,
그랬는데 내한테 와서 육 개월 있으면서 완전한 몸이 됐단 말이야.
네.
음. 그래가지고 내려가면서 내가 그랬지. 네가 지금 가면 직장 생활을 해야 되는데 어, 돈을 벌어야지 되는데 기도하자.
예.
그래가지고 기도를 했지. 기도하면서 어쨌거나 직장을 잡아주십시오. 그러고 기도를 했는데 내려가기 사흘 전에 엄마가 전화가 온 거예요. 어디서 지금 경리를 뽑는단다. 빨리 이력서 넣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력서를 넣으면서 내가 뭘 했나 뭐 그 당시에 백오십 이상 안 주면 가지마.
네, 네.
내가 그랬더만은 그 딱 가니까 백팔십만 원.
네.
그래갖고 직장 딱 얻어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내려보냈어요.
예, 지금은 정상적으로 생활을 잘 하나요?
지금은 잘 살고 있죠.
어,
그래갖고 그 아이가 내려가가지고 그때 이제 구정이 돼가지고 이모 절에 간 거예요. 이모부한테.
네.
가니까 이모부가 너무 놀래갖고 와이고 네가 어디서 이래 좋아졌노 하더랍니다. 응.
사람이 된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바르게 사람을 만들었잖아.
예, 예.
나는 고생을 했지만. 근데 그 고생이라고 생각 안 하고 난 내가 공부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딸내미로 인해서 정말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딸내미가 잘 살고 있답니다. 그런데 태아령이 왜 쉬워? 태아령이 왜 아무것도 아닙니까? 절대 안 그렇습니다. 예, 태아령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 대접하십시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